일 마치고 왕피천 하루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 종일 비가 왔었죠. 울진에도 비가 왔습니다. 지금 어느 다리 남대천은 기수역이 뚫려 있는 상태입니다. 뚫려 있는 상태고, 왕피천은 전원에 의하면은 막혔다고 그래요. 막혔다고 하는데 지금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느 다리는 지금 뚫려 있습니다. 갯목이, 기수역이 뚫려 있는 상태고요. 왕피천은 막혀 있다고 들었지만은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지 직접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다리 남대천이 뚫려 있으면은 왕피천도 막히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염전 해변 방향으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상재 형하고 저쪽으로 염전 해변 쪽에 와 있는데요. 물이 이게 지금 어느 방향으로 나가는지 모르겠네. 물이 지금 직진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직진으로 나가고 있는데, 이걸 어느 쪽에서 물이 북쪽으로 흐릅니다. 북쪽으로. 아니지, 직진으로 흐르는데 북쪽으로 흐를 가능성이 클 것 같은데요.
바람은 남풍이 붑니다. 일단은 가까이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쪽으로 나가 있잖아요. 낚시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아하. 아, 이거 좀 파다가 실패했는 모양이네. 자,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야, 물이 조금 이상하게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받쳐가지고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군요. 고기가 저쪽으로 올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저쪽으로 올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오지 않고, 저쪽으로 올 것 같아요. 저쪽이 더 유리하겠습니다.
야, 이쪽에는 고기가 안 보입니다. 지금 물이 이쪽으로 흘러내려가잖아요. 예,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저쪽으로도 지금 내려가잖아요. 내려가고 저쪽으로도 직진으로도 내려가고. 그런데 만약에 이제 남풍이 내일 또 분다면 이제 물은 이쪽으로 꺾이게 됩니다. 고기가 안 보입니다. 고기가 보이지 않고 지금 내일 남풍이 불어줘야 되는데요. 야, 어떻게 황어도 안 보이지? 저쪽은 오히려 저쪽이 낫겠습니다. 이쪽은 안 돼요. 저쪽이 낫습니다. 자, 건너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왕피천 소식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염전해변 캠핑장, 염전해변 왕피천 건너편 가기 위해서 지금 망양 해수욕장 방향으로 진입했습니다.
날씨는 지금 습도가 높아 가지고요, 후덥지근합니다. 기온은 한 28도 정도 돼 보이고요. 예보상 28도로 예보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차량 밖 온도는 25도, 26도 정도를 보이고 있고요. 자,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뭐 좀 잡았니까요? 뭐 좀 잡았네.
또 써야 되잖아, 그뭐.
아니, 썰지 말고 이걸 옮기란 얘기지.
막 쳤는데 막 이거 걸려. 막 쳤는데 올라오더라고.
여기다 놓으라고.
이 뭐고 이게 너?
네?
너무
돈.
아, 돔.
자, 회를 여기다 옮기라고. 접시가 적다고. 고기만 옮기면 되잖아.
고기 이쁘게 나왔는데 또 막
아니, 이걸 또 다시 옮기면 돼.
아니, 이거 뒤집어 가지고 딱 제끼면 되잖아요.
열어 놓으면 되잖아.
뭐죠?
열어 옮기면 되지 뭐.
바로 이거 너 이거 꼭대다 펴야지 이 해를 덤서덤서 놓으면 되나 이거. 펴야지.
맞아. 자, 이쪽 편이 확실히 나았습니다. 저 건너편보다 이쪽 편이 확실히 좋습니다. 일단 헤드라이트 좀 불 좀 끄겠습니다. 배터리 나가면은 곤란하니까. 운치는 좋습니다. 확실히 이쪽 편이 아직까지 유효합니다. 근데 고기는 보이지 않네. 돔을 잡았다고 하는데요.
농어도 잡힐 수 있겠습니다. 저쪽 편에 전부 낚시하러 왔죠. 농어 낚시입니다. 농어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고, 아, 저기는 고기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쪽에서 오니까 또 바람이 북풍으로 바뀐 것 같아요. 자, 저쪽에는 좀 보이는 것 같은데 고기가. 저기는 고기예요, 고기. 화면 한가운데 고기입니다. 자, 그런데 뭔가 좀 사람을 흥분시키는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해가 안 나잖아요, 지금. 하늘 보다시피 해가 없습니다. 야, 하나도 안 보이네. 야, 어렵다. 저쪽에 좀 수상한 물살들이 보이고 전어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전갱이도 좀 잡혔는 모양인데요. 야, 요거는 딱 농어 파도 맞습니다. 농어 파도, 감성돔 파도 딱 그 정도 됩니다. 안 보이네. 야, 저기 튀었죠. 자, 여기까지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좀 전에 그래서 몇 번 물살 보고 쳤습니다. 아, 그런데 티는 없는데요. 아, 고기도 안 잡힙니다. 고기처럼 보이는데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돌만 잡아냈습니다. 이 잡은 돌 보십시오. 잡아낸 돌. 이 전부 제가 한 서너 번 쳐가지고 잡아낸 돌입니다. 아, 내일은 해가 나면 좀 될 것 같은데요. 내일 해가 날지 안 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저 꼭 뭐가 있어 보이는데 안 잡혀요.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물은 남쪽으로 흘러갑니다. 지금 완연하게 남쪽으로 흘러갑니다. 아, 고기가 안 보이네. 자, 이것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